아, 진짜 괜찮아요. 괜찮아. 진짜, 진짜.
왜 참고 살아? 오빠 못하면 내가 간다.
거기 당신 아까 떡 못 가져간 게 마음에 걸려서 당신에서 내가 포장지에 싸왔어.
아니, 괜찮아요.
아니 설마 포장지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? 제일 힙한 걸로 가져왔는데?
아니, 됐어요. 저 그냥 갈게요.
이거 이틀에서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.
왜 이래, 이 사람?
아니 당신. 되게 빠르시네. 괜찮아요?
아, 왜 그래, 진짜! 내 팔 왜 만지냐고. 만지는 게 그렇게 쉬워, 너?
아니, 난 당신 도와주려고.
너가 날 뭘 한다고 놔줘.
<clears throat> 아, 모기가 많네.
아, 씨.
나는 진짜 사랑받고 싶었을 뿐인데 도대체 몇 번이나 더 매달려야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걸까?
저는 언제 될까 하는 것보다 이슬 씨가 왜 그 사람들한테 매달리는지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닐까요?
그런가?
자, <clears throat> 차근차근 하나씩 질문하고 한번 답해봐요. 제가 질문할 테니까. 일단 우선 이슬 씨가 왜 그 사람한테 매달렸는지.
그 사람들이 날 사랑해준다면서 그냥 떠나버렸어.
아, 그러면 그 사람들이 떠날 수밖에 없었던 공통적인 이유가 있었을까요?
오빠, 오빠. 저 사람 보여? 저 사람 왠지 따뜻한 느낌 들지 않아? 나한테 잘해줄 것 같지?
뭐 나쁘진 않네요. 어? 아,
헐, 뭐야? 오빠 괜찮아요? 누구야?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애기들 잘못 찰 수도 있지, 놀다가.
아니, 뒤통수 맞았는데 실수 웃기만 하는 사람이 어딨어, 오빠.
아, 진짜 괜찮아요. 괜찮아. 진짜, 진짜.
왜 참고 살아? 오빠 못하면 내가 간다. 사과는 받고 살아야지. 무슨 이런 야밤에 공놀이를 하고 있어? 그럼 못 써. 알았어? 누나가 이번만 팔 테니까 얼른 들어가. 알았어, 몰랐어. 얼른 가. 어이! 오빠, 다음부터는 참지 말고 꼭 사과 받아야 돼요. 그런 의미로 짠!
아, 예. 예. 참말로 멋진 말이지 않나. 우리의 승리는 바로 우리의 인내심에 달려있는 기다, 인보가. 혼자 서울에서 지내느라 힘들겠지만 네가 아버지의 끈기를 닮아서 그런지 아주 잘 해내는 것 같구나. 피곤할 텐데 잘 자고.